여러분, 혹시 로빈후드라는 이름 기억하시나요? 부자들의 돈을 훔쳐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준다던 그 의적 말이죠. 그런데 주식시장의 로빈후드는 좀 다릅니다. 개미들을 위한다면서 뒤로는 월가 거물들과 손을 잡고 개미들의 피를 빨고 있다는 의혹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천이십일 년 게임스톱 사태 때 매수 버튼을 뽑아버리며 전 세계 개미들의 공적이 됐던 바로 그 기업입니다. 다들 망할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요? 죽다 살아나서 다시 전성기를 향해 꿈틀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기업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사람들은 욕하면서도 이 앱을 씁니다. 왜냐고요? 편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공짜인 척하니까요. 오늘은 이 금융계 이단아가 어떻게 지옥에서 살아 돌아와 다시 월스트리트의 성문을 부수고 있는지 그 소름 돋는 생존 본능을 파헤쳐볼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우리가 쓰는 앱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된 심리게임인지 말이죠. 그리고 과연 내 돈을 여기에 맡겨도 되는지 아니면 지금 당장 빼야 하는지도 확실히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월스트리트의 성문을 부순 야만인들 혹은 금융의 민주화를 이끈 혁명가들. 로빈후드 마켓의 진짜 얼굴 지금 바로 벗겨보겠습니다. 안될경제 시작합니다. 시계 바늘을 창업 초기 이천십삼 년으로 돌려볼게요. 스탠퍼드 룸메이트였던 그들은 캘리포니아의 작은 아파트에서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기관들은 수수료 한 푼 안 내는데 왜 우리 같은 개미들만 비싼 돈을 내야 해? 이 단순한 질문이 시작이었죠. 그들은 수수료 영 원이라는 미친 깃발을 꽂았습니다. 당시엔 혁명이 아니라 미친 짓이었어요. 월가의 거인들은 비웃었죠. 수수료 안 받으면 자선사업하냐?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로빈후드의 진짜 상품은 주식이 아니라 사람, 즉 여러분이었다는 걸요. 결과는 어땠냐고요? 폭발적이었습니다. 복잡한 차트도 어려운 용어도 다 없애고 게임처럼 만들었거든요. 밀레니얼 세대는 열광했고 로빈후드는 블랙홀처럼 젊은 투자자들을 빨아들였습니다. 결국 기존의 공룡 증권사들도 울며 겨자 먹기로 수수료를 없애야만 했죠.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이죠. 이천이십일 년 전설의 게임스톱 사태가 터집니다. 개미들이 뭉쳐서 헤지펀드를 공격하자 로빈후드가 갑자기 매수 버튼을 없애버린 겁니다. 우리를 보호한다더니 결국 너네도 한통속이었어? 배신감은 극에 달했죠. 상장 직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주가는 거품이 꺼지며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로빈후드는 끝났다고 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기업 바퀴벌레처럼 끈질깁니다. 고금리라는 겨울이 닥쳤을 때 남들은 얼어 죽는데 얘네는 오히려 기회로 삼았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현재 로빈후드는 더 이상 단순한 단타 앱이 아닙니다. 이들이 꺼내든 카드는 바로 금융의 구독 경제, 즉 멤버십 서비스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넷플릭스처럼 금융을 구독하게 만든 겁니다. 매달 소액의 회비만 내면 예치금에 대해 시중보다 훨씬 높은 이자를 줍니다. 마진 거래 비용도 깎아주고요. 혜택을 퍼부어서 딴 데 가지 말고 우리 앱 안에서만 놀아라는 거죠. Lock-in 효과, 이거 무섭습니다. 한번 들어오면 못 나가게 만드는 덫이니까요. 게다가 이들은 아주 영리하게 은퇴 계좌를 공략하고 있어요. 다른 증권사에 있는 묵직한 연금을 로빈후드로 옮겨오면 현금 보너스를 얹어줍니다. 기존 대형 증권사들이 가진 노른자, 땅을 야금야금 파먹고 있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타 치는 애들은 돈 잃으면 떠나지만 은퇴 자금은 수십 년을 묵혀두거든요.
즉 로빈후드가 철없는 도박꾼에서 진지한 자산 관리자로 이미지 세탁을 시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전략 꽤 잘 먹히고 있어요. 또 하나, 로빈후드는 이십사 시간 거래시장을 선점했습니다. 남들 잘 때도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만들었죠. 여기에 코인 거래까지 합쳐지니 밤낮 없이 돌아가는 거대한 금융 거래소가 완성된 겁니다. 코인족들도 여기로 몰리고요. 자, 좋은 얘기는 여기까지. 이제부터가 진짜 안될경제 스타일이죠. 로빈후드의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을 찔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로빈후드가 수수료 무료라면서 어떻게 천문학적인 돈을 벌까요? 자선단체라도 되는 줄 아셨나요? 천만에요. 바로 주문 정보를 파는 행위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매수 버튼을 누르면 그 주문 정보는 곧바로 거래소가 아니라 거대 도매상에게 넘어갑니다. 로빈후드는 이 정보를 넘겨주는 대가로 뒷돈, 아니 수수료를 받는 거죠. 이게 뭐가 문제냐고요? 여러분이 최적의 가격에 주식을 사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은 고객이 아니라 로빈후드가 도매상에게 파는 상품인 셈이죠. 규제 당국이 이걸 눈에 불을 켜고 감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부가 야 이거 금지 라고 때려버리면 로빈후드 매출의 상당 부분이 하루아침에 날아갑니다. 이건 마치 식당에서 음식값은 안 받고 뒷광고로만 돈 벌다가 광고 금지당하는 꼴이에요. 매년 반복되는 가장 큰 리스크이자 시한폭탄입니다. 게다가 로빈후드는 시장 분위기를 너무 많이 탑니다. 주식시장이 지루해지거나 폭락하면 개미들은 앱을 지워버려요. 충성도가 낮다는 거죠. 과거의 악몽이 언제든 재현될 수 있다는 불안감, 이게 투자자들을 망설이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흐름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적자 기업 꼬리표를 떼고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었어요. 고객 예치금으로 이자 놀이도 쏠쏠하게 하고 있고요. 욕먹으면 어때? 돈만 잘 벌면 되지. 딱 이 마인드로 굴러가고 있는 겁니다. 미래 시나리오는 셋 중 하나입니다. 첫째, 멤버십과 연금이 대박나서 차세대 금융 제국이 되는 것. 주가는 전고점을 향해 날아가겠죠. 이게 최상의 시나리오입니다. 둘째, 정부 규제의 철퇴를 맞고 곤두박질 치는 것. 핵심 수익 모델이 막히고 코인 규제까지 받으면 주가는 지하실 구경하러 갈 수도 있습니다. 셋째는 그냥 이대로 적당히 벌면서 대형 은행에 인수되는 것. 여러분은 어디에 베팅하시겠어요? 투자 판단을 도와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앞으로 젊은 세대는 은행 안 간다, 폰으로 다 한다고 믿으신다면 로빈후드는 매력적입니다. 특히 비트코인 상승장을 믿는데 직접 코인 사기는 무서운 분들에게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나는 정부 규제가 무섭다, 도덕적인 기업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치세요. 로빈후드는 태생적으로 규제 당국과 싸우면서 크는 야생마 같은 기업이거든요. 재미있는 건 이들이 미국을 넘어 해외로 진출했다는 겁니다. 내수 기업의 한계를 벗어나고 있다는 신호죠. 글로벌 개미들까지 빨아들이기 시작하면 이 플랫폼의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할 수도 있습니다. 씨이오는 말합니다. 우리의 미션은 금융의 민주화다. 멋진 말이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들리네요. 우리는 모든 사람을 트레이더로 만들고 싶다. 결국 거래가 많아야 그들이 돈을 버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로빈후드 주식을 산다면 남들이 외면할 때를 노리세요. 시장이 조용해서 주가가 힘을 못 쓸 때가 오히려 기회입니다. 반대로 모두가 환호할 때는 그때가 매도 타이밍일 수 있고요. 반드시 체크해야 할 지표는 딱 하나, 유료 구독자 수입니다. 단순 가입자는 허수일 수 있어요. 돈 내고 구독하는 찐팬이 늘어나는지 그 흐름이 꺾이는 순간이 바로 로빈후드의 끝물일 겁니다. 경쟁자들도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 후발 주자들이 로빈후드를 베끼고 더 좋은 혜택을 주면서 덤벼듭니다. 일 등을 지키기 위한 마케팅 전쟁, 여기서 삐끗하면 바로 밀려나는 냉혹한 세계입니다. 보안 이슈도 잊지 마세요. 과거 해킹 사건이나 시스템 다운, 이거 트라우마거든요.
금융사는 신뢰가 생명인데 한 번 더 털리면 뱅크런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리스크는 항상 안고 가야 해요. 결론을 내려볼까요? 로빈후드는 더 이상 숲속의 의적이 아닙니다. 성을 쌓고 영토를 확장하는 정복자가 되었습니다. 미숙했던 청년기를 지나 이제는 수익성과 혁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고 있죠. 물론 그 과정에서 수많은 논란과 적을 만들 겁니다. 하지만 월스트리트의 역사는 늘 그랬습니다. 파괴자가 나타나 기존 질서를 무너뜨리고 결국 그 자신이 새로운 질서가 되는 과정의 반복이죠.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야심만만한 정복자를 초대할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로빈후드를 무시하기엔 그들의 영향력이 너무 커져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제게는 가장 큰 자산이거든요. 잠깐, 아직 안 끝났어요. 보너스 트랙으로 재무제표의 핵심만 더 뜯어볼게요. 첫째, 유저 한 명당 벌어들이는 돈이 늘어났습니다. 공짜 손님은 가고 돈 되는 손님만 남았다는 긍정적인 신호죠. 둘째, 흑자 구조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꿈만 파는 게 아니라 실적을 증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장주치고는 이제 거품이 많이 빠진 구간에 들어왔다는 분석도 있어요. 셋째, 주주 환원 기대감입니다. 돈을 벌기 시작했으니 주주들한테 좀 나눠줘야죠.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터지면 주가 부양의 강력한 연료가 될 겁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거대 세력 형님들이 언제 등을 돌릴지 모른다는 거. 이 바닥에 영원한 친구는 없습니다. 오직 이익만 있을 뿐이죠. 로빈후드가 그들 손바닥 위에서 노는 건지 아니면 판을 엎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해킹입니다. 코인과 주식이 한 계좌에 있는데 털렸다. 이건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보안 전문가들은 급성장이 보안 인프라를 앞질렀다고 경고하기도 해요. 그럼에도 제가 로빈후드를 계속 주시하는 이유는 팬덤입니다. 욕하면서도 쓰는 젊은 세대 습관, 이거 쉽게 안 바뀌거든요. 플랫폼 권력은 무서운 겁니다. 자, 진짜 정리할게요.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포트폴리오의 일부는 담아볼 만합니다. 단 몰빵은 절대 금물. 변동성이 크다는 거 명심하세요. 심장 약하신 분들은 그냥 구경만 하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안될 경제가 보는 로빈후드의 미래는 전고점 도전 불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물론 그 전에 규제라는 거대한 산을 넘어야겠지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금융은 차가운 숫자지만 그 뒤엔 뜨거운 탐욕과 공포가 있습니다. 그걸 읽어내는 게 바로 안될 경제의 역할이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찰력을 조금이라도 올려드렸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될 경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